안녕하세요. 저는 목동교회 이 학년 김지한입니다. 오늘 전해드리는 말씀을 통해 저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좋은 믿음을 갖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먼저 설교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께 초성 퀴즈를 몇 가지 내보겠습니다. 이것은 무슨 사자성어일까요? 문제가 너무 어렵나요? 그럼 제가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지금까지 들어보지 못한 것을 처음 들어본다는 뜻의 사자성어입니다. 정답은 금시초문입니다. 방금 말했듯이 금시초문은 지금까지 들어보지 못한 것을 처음 들어본다는 뜻의 사자성어입니다. 그럼 다음 문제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일편단심입니다. 일편단심은 쉽게 변하지 않는 마음을 뜻하는 사자성어입니다. 그럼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과유불급입니다. 과유불급은 너무 과한 것은 오히려 미치지 못한 것과 같다는 뜻으로 어느 것에 치우치지 않고 중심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뜻의 사자성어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과유불급, 너무 과하면 좋지 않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과하면 좋지 않은 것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저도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스마트폰입니다. 스마트폰은 우리 생활에 아주 많은 편리함을 주지만 너무 과하면 눈과 몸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또 너무 과하면 엄마한테 혼이 날 수도 있겠죠? 두 번째는 음식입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음식이라도 너무 과하면 탈이 나거나 몸에 좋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자신감입니다. 자신감이 커지면 자만이 되고 자만이 커지면 자신의 생각이 너무 커져 다른 사람의 생각을 말을 들을 수 없게 됩니다. 여기 하나님께 선택받은 두 왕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사울이고 한 사람은 다윗입니다. 두 왕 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왕이 되었지만 두 사람은 정반대의 길을 걷게 됩니다. 사울은 나쁜 왕으로 알려져 있지만 처음부터 나쁜 왕은 아니었습니다. 처음엔 사울도 하나님을 충실히 믿고 따르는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무엘상 십사 장 사십칠 절에서 사십팔 절을 보면 사울이 왕으로 세움을 받은 다음 여러 전쟁에서 이겼고 사울의 자신감은 점점 더 커졌습니다. 모든 것을 이끌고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까맣게 잊은 채 결국 사울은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자신의 생각을 앞세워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가장 좋은 것을 남기고 그의 생각에 가치 없고 하찮은 것들만 진멸하였습니다. 사울은 왜 그랬을까요? 자신감이 넘쳐 자만에 빠진 것입니다. 자만에 빠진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대신 자신의 생각을 앞세워 행동하는 왕이 되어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어땠을까요? 다윗은 어린 시절부터 자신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일을 할 때 그분을 의지하였습니다. 골리앗과 맞서 싸울 때에도 창과 칼 대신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그분의 이름으로 당당하게 나아가 결국에는 승리하였습니다. 다윗은 승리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왕이 되어서도 모든 일을 여호와께 기도하여 묻고 또 물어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물론 때로는 실수하고 자신의 생각을 앞세워 잘못을 행하기도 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아는 순간 진심으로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의 뜻을 구할 줄 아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 유일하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는 칭찬을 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의지하나요? 우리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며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자만하지 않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일하실 수 있도록 겸손하게 드릴 수 있습니다. 다 같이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오늘의 말씀처럼 우리도 모든 순간을 스스로 지혜롭게 여겨 자신의 생각을 앞세우지 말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일하실 수 있도록 마음을 다해 여호와를 신뢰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내 마음에 합한 자라는 칭찬을 받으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색 연필을 깎아 하늘나라 그림을 그리고 하늘이 들어오는 창가에서 하늘을 안고서 꿈을 꾸었네. 동산 푸른 풀밭에 앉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기쁜 찬미 울려 퍼지는 유리 바닷가를 거닐겠네. 그 푸른 빛이 너무 좋아. 올려다본 나의 하늘은 변치 않는 주님 사랑처럼 언제나 푸른 빛이네. 하늘색 연필을 깎아 하늘나라 그림을 그리고 하늘이 들어오는 창가에서 하늘을 안고서 꿈을 꾸었네. 귀여운 저 아기 사슴이 부끄러워 얼굴을 묻고 아름다운 저 새들도 주님 사랑 기뻐 노래하네. 그 푸른 빛이 너무 좋아. 올려다본 나의 하늘은 변치 않는 주님 사랑처럼 언제나 푸른 빛이네. 하늘색 연필을 깎아 하늘나라 그림을 그리고 하늘이 들어오는 창가에서 하늘을 안고서 꿈을 꾸었네. 동산 푸른 풀밭에 앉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기쁜 찬미 울려 퍼지는 유리 바닷가를 거닐겠네. 그 푸른 빛이 너무 좋아. 올려다본 나의 하늘은 변치 않는 주님 사랑처럼 언제나 푸른 빛이네. 하늘색 연필을 깎아 하늘나라 그림을 그리고 하늘이 들어오는 창가에서 하늘을 안고서 꿈을 꾸었네. 귀여운 저기 사슴이 부끄러워 얼굴을 묻고 아름다운 저 새들도 주님 사랑 기뻐 노래하네. 그 푸른 빛이 너무 좋아. 올려다본 나의 하늘은 변치 않는 주님 사랑처럼 언제나 푸른 빛이네.